해가 지는 창가에 앉아 솔은 조용히 차를 마셨습니다. 그녀의 삶은 고요하고 평화로웠지만 가끔은 마음 한구석이 텅 빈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모든 것이 이미 지나온 길 같았고 새로울 것 없는 매일이 반복되었습니다. 어느 날 솔은 마을 어귀에 새로 생긴 작은 공방을 발견했습니다. 흙으로 빚는 시간이라는 간판이 그녀의 마음을 두드렸습니다. 솔은 용기를 내어 문을 열고 안으로 발을 들였습니다. 그곳에는 아르보가 먼저 와 있었습니다. 그는 앞치마를 두른 채 물레 앞에 앉아 흙을 만지고 있었습니다. 그의 손길은 거칠지만 다정했고 무언가에 집중한 그의 눈빛은 깊은 호수처럼 맑았습니다. 솔도 아르보 옆자리에서 흙을 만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만져본 흙은 차갑지만 부드러웠습니다. 솔은 작은 그릇을 만들고 싶었지만 마음처럼 쉽지 않았습니다. 손가락 끝에서 흙이 자꾸만 미끄러졌습니다. 솔이 당황해할 때 아르보가 조용히 다가왔습니다. 그는 아무 말 없이 솔의 손 위로 자신의 손을 포개었습니다.
조금 더 천천히 흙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그의 목소리는 낮고 따뜻했습니다. 솔은 아르보의 손길에 실린 온기를 느꼈습니다. 잊고 지냈던 두근거림이 가슴 속에서 조용히 피어올랐습니다. 그것은 마치 아주 오래전 첫눈을 기다리던 어린 시절의 설렘과 닮아 있었습니다. 수업이 끝나고 두 사람은 김이 모락모락 나는 차를 나누어 마셨습니다. 아르보는 여행하며 모은 조약돌 이야기를 들려주었고 솔은 자신이 아끼는 정원의 꽃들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집에 돌아온 솔은 달력을 보며 다음 수업 날짜에 동그라미를 그렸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이 기다려지는 마음이 낯설면서도 행복했습니다. 노을은 더 이상 하루의 끝이 아니라 내일을 기다리는 빛처럼 보였습니다. 계절이 바뀌어 낙엽이 지는 오후 두 사람은 공원길을 나란히 걸었습니다. 바스락거리는 낙엽 소리가 두 사람의 대화 사이를 기분 좋게 채웠습니다. 굳이 말을 하지 않아도 공기는 따스했습니다. 솔은 깨달았습니다. 인생의 황혼기는 시드는 시간이 아니라 더 깊고 진한 색으로 물들어가는 두 번째 봄이라는 것을요. 두 사람은 지는 해를 등지고 앉아 다가올 저녁을 함께 맞이했습니다.